자, 이 번 종목은 데이타솔루션 한번 볼까요? 예, 데이타솔루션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상한가를 갔죠? 예, 연봉부터 한번 착용해 볼까요? 예, 데이터 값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죠? 최근 한 삼 년 정도 기록이 있고요. 자, 그러면 항상 저점을 한번 보시고 이렇게 그래 고점을 한번 찍어 보시면 지금 현재 주가가 거의 중심에 와 있음을 알 수 있죠. 그죠? 예, 사천팔백육십 원 정도가 거의 중심에 가깝습니다. 이런 부분 한번 예, 유심히 보면 참 주가라고 하는 것은 어떨 때 보면 소름 끼칠 정도로다가 저런 기술적 분석에 의해서 움직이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 여러분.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표시해 볼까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올해 얘가 좀 더 올라온다 그러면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죠. 어디까지? 이렇게. 이 자리까지. 그래서 예, 이게 잘 안 보여요, 여러분. 생각보다 쉬운 것 같아도 예, 실전에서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여요, 이게. 그래서 오천사백팔십 원 정도까지도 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월봉 한번 볼까요? 자, 월봉을 보게 되면 음, 쭉 당겨보면, 자, 고점이 이렇게 낮아졌어요. 그죠? 흐름이. 그 다음에 저점이 이렇게 높아졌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아래 꼬리 달았을 때 이 당시를 감안해 보면 여기 이천구백십사 원에서부터 여기 예, 이천칠백 원대 가만히 보면요, 지지를 했었죠? 그다음 올라갔다가 다시 지지를 했었죠? 지지를 했었죠? 지지를 했었다 갔다 이렇게 지지를 했죠. 그래서 이거 의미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자리를 여기 헤드, 여기를 숄더, 어깨라고 그래서 head and shoulder의 전형적인 형태가 됐을 것 같고요. 예, 고점이 낮아지다가 채널을 그렸던 흐름상 깼다. 그래서 다시 예, 저점도 높아지고 고점도 높이려고 하는 이 흐름이 나왔다. 이거는 뭐 제가 이데일리 방송 티비에 나가서 계속 했던 내용 중에 하나죠, 여러분. 그래서 예, 꾸준히 한번 보시면 의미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온다 그러면 예, 오천이백 원대가 되겠죠. 아까 연봉에서는 한 오천사백팔십 원이 보이고요. 월봉에서는 오천이백 원대가 보이죠. 그러면 예, 얘는 별일 없으면 여기까지 갈 확률이 되게 높아진 거죠. 그죠? 만약에 밀린다 그러면 이쪽으로 밀 건데, 예, 지금 상한가가 풀리지 않은 상태에서 끝냈기 때문에 내일도 이렇게 갈 확률은 되게 높다. 이거 예, 제가 V, V방하고 정방에서 예, 수익을 지금 가져간 종목입니다. 이거를 제가 계속 얘기를 했던 자리거든요. 이렇게. 예, 그래서 다음 주봉 한번 볼게요. 자, 주봉을 보게 되면 마찬가지로 저점이 높아지면서, 자, 이렇게, 그쵸? 이렇게. 이 부분이죠. 고점이 낮아졌다가 이렇게 올라가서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이 부분이 보이죠. 고점이 낮아졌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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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그림들이 무엇인가, 예, 여기서부터는 올리려고 굉장히 애를 썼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해 헤드앤숄더를 이렇게 만들어서 갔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 부분 예, 이렇게 더 크게 범위를 넓히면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다가 예, 저점이 높아지면서 전형적으로 변곡을 만들면서 이 점이었죠. 그 다음에 올랐다가 다시 이렇게 헤드앤숄더를 지지해주고 다시 여기 놀다가 오늘 지난번에 왔다 갔다 하다가 드디어 이제 상한가를 들어가서 했다가 이렇게 갈 확률이 되게 높아진 거죠. 흐름을 한번 가만히 보세요. 주가 흐름이.
그러니까 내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매매할까에 할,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생각해 본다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저점이 높아지는 이런 그림이 나와 있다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예, 자연스러운 흐름을 보게 되면 육천 원까지도 열린다는 거죠. 그 다음에 아까 다시 한번 뒤로 가면 연봉에서는 오천사백팔십 원, 그죠? 그 다음에 월봉에서는 아까 말씀 오천이백 원 선. 그 다음에 주봉에서는 좀 더 높인다 그러면 이 흐름인데요. 여기 이제 오천이백 원대가 여기가 되는 거죠. 오천 원대부터 이렇게. 그러면 일 차 저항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 차 저항이 하나 있는 거죠. 그 다음에는 뭐 더 간다는 건 나도 모르겠고, 그죠? 뭐 가봐야 아는 거고요. 어쨌든 이 데이터 솔루션이라고 하는 지금 주가의 흐름에는 어떻다? 예, 우상향으로 가고 싶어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어떤 기준으로 가냐? 예, 지극히 저점이 높아지는 아주 전형적인 파동을 그리면서 간다. 이렇게. 그러면 밀린다고 하면 이제 어디가 지지가 될까요? 여기 보세요. 그죠? 사천삼백 원대. 그죠? 여기 삼천구백 원대 이렇게 띠, 띠 지지가 돼 있죠. 이렇게. 여기 다 몰려 있잖아요. 지지하정 이렇게. 그죠? 그래서 얘가 만약에 삼천구백 원을 이탈해서 이렇게 돈다고 그러면 이건 뭔가 잘못된 거고요. 그죠? 예, 잘못된 거고, 삼천구백 원 위에서만 놀아준다면 이 주가는 무난하게 오천 원 일 차 부딪힐 것이고, 좀 전에 아까 오천이백 원 부딪힐 것이고, 그 다음에 아까 오천사백 원 정도 올라가는 저기 아까, 어, 월봉하고 연, 연봉에 있었죠? 그 자리죠. 그 다음에 육천 원까지 이렇게 열리게 되는 거죠. 자연스럽게 여러분, 예, 주가 흐름을 한번 보자는 거죠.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거죠. 고점이 낮아진다. 그죠? 고점이 낮아진다. 저점이 높아지고 자연스럽게 우상향으로 들어간다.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예, 이런 부분을 한번 분석을 잘 해보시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음, 일봉을 한번 볼게요. 자, 일봉을 보게 되면요, 고점이 낮아졌던 부분이 있고요, 저점이 높아지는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서 충돌이 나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렇게 고점을 돌렸죠. 이렇게, 그죠? 그리고 나서 한번 뻥 때렸다가 쭉 빠졌다가 다시 상한가로 올려주는 이런 형태가 되죠. 그죠? 자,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가 하나 있죠. 왼쪽을 볼게요. 왼쪽. 왼쪽을 보게 되면 에, 이 저점에서 스탑을 시켜놓은 게 누구냐라고 봤을 때 이 부분이죠. 여기서 외국인들은 조금 잡아가는 모습이 있었죠. 이렇게 저점에서, 그죠? 이렇게 그려 보면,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는 약간 소폭, 어, 개인들은 조금 팔았잖아요. 추이가 좀 팔았지만 다시 사죠. 이렇게. 예. 예, 다시 사는 추이가 벌어지고 외국인도 같이 사고 이렇게. 그래서 현재 주체를 보게 되면 외국인과 개인과 두 주체가 있는데요. 여기서 조금 이때 외국인들 다 팔아버렸죠. 그걸 이제 다시 받아냈고요, 개인들이. 그 다음에 예, 소폭 거래가 조금 동반된 상태에서 오늘은 약간 양봉이 나 있다. 이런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주가의 흐름은 에, 밑에 바닥 쪽에서는 누가 외국인들을 좀 잡아준 쪽이 있었고요. 그죠? 그걸 다시 올려놓은 게 개인이었고, 그 다음에 파동을 만들면서 개인이 외국인이 파는 걸 다 받아서 그대로 올려놨다. 그러면 개인이라고 해서 여러분 주가 흐름을 바꾸지 않는 게 아니에요. 이런 부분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의 상승을 이끌고 가고 싶어하는 세력은 누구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고 싶다면은 개인이라는 거죠. 그러면 그 개인들이 예, 사 들어간 자리부터 삼천오백 원에서부터 지금 사천칠백 원이니까 대충 이 자리, 예, 사천 원 근방은 붕괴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내일부터 계속 파동이 위쪽으로 쳐준다 그러면 이 데이터 솔루션은 육천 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위치에 놓여 있다. 이렇게 분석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면 예, 사천칠백 원이니까 육천 원까지만 가도 예, 천 원이 정, 천이백 원 정도 오른다고 하면, 그죠? 예, 사천, 거의 뭐 오천 원에 천 원 정도니까 이십 퍼센트 이상은, 음, 아직 상승 여력이 있다. 이렇게 파악할 수 있는 거죠. 예, 제가 순전히 기술적 분석만 가지고 계속 접근하는데요. 의미가 있기 때문에 거듭 얘기합니다, 여러분. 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자 신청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제가 이 방송을 계속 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은 단 한 가지의 응원의 댓글과 좋아요, 구독자를 꾸준히 해주시고, 그다음에 부정적인 이야기를 쓰는 사람들을 좀 이렇게 막아주는, 네? 그런 쪽으로 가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오래 하죠. 예, 그렇지 않습니까? 부정적인 거는 쓰지 마시고, 기분 나쁘다, 뭐, 제 방송은 사람들의 심리가 이상해요. 그냥 아니면 아닌 거지 뭘 거기다가 이상한 글을 쓰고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안 막아주시면 제가 또 이게 방송하는데 저도 재미없잖아요. 그죠? 뭐 요걸 얻어먹은 것까지 방송할 이유가 없으니까 여러분들의 구독, 그런 응원, 그런 댓글이 저한테는 엄청나게 힘이 됩니다. 자, 볼게요. 지난번에 제가 차트를 올리면서 그런 얘기를 드렸어요. 그죠? 여기 무엇인가 파란색 기둥이 있는데 이 흐름을, 예, 주가 전체 흐름을 저는, 예, 저점이 높아진다는 흐름을, 그다음 빨간색 밑에 있죠? 이 흐름은 이렇게 계단식으로 한번 표현해 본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걸 이제 표현할 때는요, 어떤 식으로 생각을 했겠냐는 거죠. 주가 흐름이라고 하는 것은 저점이 높아진다, 고가가 낮아진다라고 하는 개념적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예, 제가 항상 이런 파란색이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 이렇게 파란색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때 주가가 이때 부딪히면서 약간 파란색이 올라오면서 주가를 만나서 다시 이렇게 튕겨나가는, 즉 이런 모습이 나올 때 되게 좋아합니다. 그거는 무슨 얘기예요? 저점을 높여보겠다고 하는 여기를 지켜나가겠다는 의지가 보이잖아요. 이렇게 누군가가. 그렇죠? 그래서 표준 편차의 개념인 저, 저점을 높여가겠다라고 하는 어떤 하나의 예, 의사표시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데이터 솔루션을 이때부터 계속 매수 시그널을 줬고요. 드디어 오늘 상한가를 들어갔어요. 그래서 기준은 깨지 않았다. 이 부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꾸준히 제가 얘기하는 부분 한번 볼게요. 그러면 어, 현대약품도 한번 볼게요. 현대약품도 저기 그 다른 종목에도 이 얘기가 들어가 있어요. 자, 저점이 높아졌죠? 이 초록색, 아니 파란색만 한번 보대로, 보세요. 그러면 전체적인 흐름은 어쨌든 이 파란색 기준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올라가는 쪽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한미글로벌 한번 볼게요. 한미글로벌 보게 되면 어떨까요? 자, 예, 저점이 높아지면서 이 주, 이 흐름을 파란색을 안 깨죠? 그러면서 주가를 치다가 드디어 한번 여기 시세를 또 주죠. 자, 그 다음에 데이터 솔루션 좀 전에 봤던 거고요. 구형테크 한번 볼까요? 구형테크 보게 되면 어떨까요? 여기도 높이면서 파란색을 높이면서 부딪히고 지지하고 또 올라갔죠. 제가 참 이런 구역에서 매매하기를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주가가 밑에서 이렇게 놀아나면, 예, 손절 나가는 거죠. 자, 놀아난다라고 하는 파동을 보게 되면 여기 하나 검정색 흐름 있죠. 검정색 흐름과 파란색 흐름이 이렇게 우상향으로 갈 때, 흘러갈 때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모습을, 예, 제가 매매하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하나의 흐름을 기준을 삼는 거예요. 주가의 상승이라고 하는 건 저점이 높아진다. 주가의 상승이라고 하는 건 저가가 높아지고 동반해서 고가도 높아진다. 주가의 흐름이 낮아진다라고 하는 것은 고점이 낮아진다. 주가의 흐름도 낮아진다. 그러니까 동반하면 고가가 낮아진다. 저가도 역시 낮아진다. 이런 개념적인 접근이 저는 굉장히 중시여깁니다. 이데일리 티비원에서 제가 금요일날 일곱 시에서부터 여덟 시에 신대가들의 투자 비법이라고 해서 생방송을 계속 인원을 가지고 해요. 여러분 관심 있으시면 그때 보시고요. 여러분들 많이 응원의 댓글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하나 또 볼게요. 한국 패키지를 한번 다시 볼게요. 여러분들 보게 되면 에, 파란색이 높아지면서 저가 이렇게 높아지는 그대로 보이죠? 제가 왜 이런 그림을 계속 얘기 드리냐면요. 이건 하나의 여러분들 개념으로 접근해 볼 필요가 있어요. 고가가 낮아지고 동반에 저가가 낮아지다가 이렇게 돌아가는 이때가 우리는 변곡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한번 유심히 살펴보면 일정한 에, 법칙처럼 작용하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깼고 그 흐름이 채널로 이어갔고 그 채널 폭을 이어갔을 때 우리는 이걸 파동진폭이라고 얘기한다라고 하는데요. 에, 재밌는 게 뭐냐면 그 폭의 폭은 폭을 만든 이런 개념도 한번 봐보세요. 이게 의미 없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예, 꿈통 시스템 한번 또 볼까요? 꿈통 시스템을 보게 되면 얘도 무엇인가 고가가 낮아지는 흐름이 나오다가 고가가 낮아지는 흐름이 나오다 저점이 높아지면서 돌리는 모습이 나오죠. 여기서 리치하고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프롬퍼스트 한번 볼게요. 에, 프롬퍼스도 이렇게 무엇인가 고가가 낮아지는 흐름에다 저가가 높아지면서 이 흐름을 타다 여기서부터 한번 또 이렇게 시세를 주잖아요. 이 흐름을 한번 잘 유심히 보고요. 에이프로젠 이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예, 고가가 낮아지는 흐름을 가다가 저점이 높아지는 전형적인 예, 우상향으로 틀어지는 종목. 그래서 제가 이거 다 에, 매매하자고 제가 다 얘기했던 종목들이니까 여러분 유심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삼일기업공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마찬가지로 저점이 높아지고 있죠. 이렇게 그죠? 안 깨죠? 파란색을. 역시나 저점이 높아지니까 동반해서 고점도 이렇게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점이 낮아지다가 저점도 동반에 낮아지다가 드디어 저점이 높아지면서 바뀌는 이 점이 굉장히 의미가 있다. 우리는 여기를 딱 잘라서 변곡이라고 얘기하고 그 흐름 속에서 진폭을 한번 생각해보면 의미가 있는 지점들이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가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 정문일침이었습니다, 여러분. 예, 좋아요, 구독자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제가 다시 예, 방송을 시작하니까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의 댓글, 그 다음에 구독자 신청, 예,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이 되겠죠, 여러분. 자, 여러분, 황철중 대표였습니다. 정문일침입니다.